초소형 카메라 전문기업 damoa cam입니다. 벨트형 카메라 WB200FHDW 사용 방법입니다. 제품을 사용 전 충분한 충전을 요하며 제품에 SD카드를 장착해주세요. 구성품으로는 제품의 본품과 SD카드와 SD카드 리더기, C타입 케이블이 있습니다. 제품의 정면에는 렌즈와 작동 버튼, 상단에는 LED 표시 등이 있고 하단에는 CE 단자와 SD카드 슬롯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일반 촬영 모드 방법입니다. 제품 전면에 동작 버튼을 길게 눌러 전원을 켭니다. 제품 상단에 파란색 LED가 점등되며 천천히 깜빡이기 시작하고 자동으로 일반 촬영 모드로 진입합니다. 촬영을 마치려면 버튼을 한번 짧게 눌러 일반 촬영 모드로 진입한 뒤 동작 버튼을 약 4초간 눌러 전원을 종료합니다. 제품이 제대로 꺼졌는지 확인하시려면 제품 버튼을 짧게 눌러 LED가 켜지는지 확인해 주세요. 다음은 와이파이 모드 작동 방법입니다. 먼저 스마트폰 혹은 태블릿에서 구글 플레이 스토어 혹은 애플 스토어에서 YSEE 앱을 설치해 주세요. 설치가 완료된 후에는 와이파이 공유기와 최대한 가까운 위치에서 실행해 주세요. 전면에 동작 버튼을 길게 눌러 전원을 켭니다. 파란색 LED가 점등되며 천천히 깜빡이기 시작하고 자동으로 일반 촬영 모드로 진입합니다. 이때 전면 버튼을 짧게 두 번 눌러 와이파이 모드를 활성화합니다. 일반 촬영 모드와 다르게 전원 LED가 빠르게 깜빡거리고 와이파이 모드가 활성화됩니다. 다음은 와이파이 기능 초기화입니다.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전면 버튼을 10초 이상 길게 눌러주세요. 파란색 LED가 깜빡임을 멈추고 점등된 지 3초에서 5초가 유지가 된 뒤 재차 깜빡이면 설정 초기화가 완료됩니다. 스마트폰 혹은 태블릿의 와이파이 리스트를 확인해 주세요. IPC로 시작하는 와이파이를 찾아 선택 후 연결해 주세요. 스마트폰 혹은 태블릿의 제조사에 따라 연결의 유지 혹은 해제 안내가 발생하오니 실행 시 꼭 연결 유지를 선택해 주세요.
IPC로 시작하는 와이파이 신호와 연결이 완료되셨다면 미리 설치해둔 YSE 앱으로 이동합니다. 앱 상단 우측에 추가 버튼을 눌러주세요. 네트워크 연결됨에 눌러주세요. 랜 검색을 눌러주세요. 제품과 스마트폰 혹은 태블릿이 제대로 연결되어져 있다면 Device ID가 파란색으로 활성화됩니다. 하단에 모든 선택을 눌러주시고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한 번 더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세팅이 완료되면 APP 메인의 재생 버튼을 눌러 실시간 영상을 확인합니다. 다음은 공유기 연결 방법입니다. 실시간으로 영상을 확인하시고 APP 상단에 톱니바퀴를 눌러 설정에 진입합니다. 우선 표준 시간대를 해당 국가에 맞추어 변경해주세요. 중간에 네트워크 버튼을 눌러주시고 와이파이를 선택합니다. 사용 가능한 네트워크 검색을 위하여 우측 삼각표를 눌러 주변의 와이파이 신호를 검색합니다. 사용하실 공유기를 선택 후 비밀번호를 입력하세요. 와이파이 비밀번호 입력 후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기기가 자동으로 리부팅되며 공유기와 연결을 시도합니다. 이때 스마트폰 혹은 태블릿과 연결되어 있던 IPC 와이파이는 자동으로 연결이 해제됩니다. 다시 APP 초기 화면으로 돌아가 실시간 영상을 확인합니다. 최상의 화질로 영상을 시청하시는 경우 화면 하단에 VGA 버튼을 눌러 1080p로 변경해주세요. 실시간 영상은 최대 4명까지 동시에 시청이 가능하며 연결 후 보안을 위하여 설정란에서 비밀번호를 변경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자산의 안전과 보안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초소형 카메라 전문기업 damoa cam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